98번 기도의 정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제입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우리의 소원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아 감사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고요. 내일은 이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교리 공부를 해왔어요. 많이 유익하셨죠? 교리 공부가 꽤 유익할 것입니다. 제가 교리 공부를 세 가지 메타포로 설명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교리는 안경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이 죄 가진 눈을 갖고 있어서 성경을 봐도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진리의 체계인 교리를 통해서 성경을 보면 성경이 더 명확하게 보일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유익이 있고, 또 성경이라는 어려운 이 문을 따고 들어가서 이 성경의 수많은 보고들을 경험할 수 있는 열쇠와도 같은 역할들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리는 지도와도 같은 역할을 할 텐데요. 우리가 런던을 가게 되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잘 모를 때 이 지도를 보지 않습니까? 지도를 보게 되면 어떻게 어떤 도로를 통해서 가야 되는지 이 종착지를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교리 공부가 굉장히 유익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리는 기초와도 같아요. 런던에 가는 지도를 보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런던을 가서 런던의 그 아름다운 그 건물들, 광경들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까지 갈 수 있도록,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들을 하는 것이죠. 제가 꽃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이 꽃 너무 아름답죠? 꽃에는 이 뿌리와 줄기와 꽃봉오리가 있을 것입니다. 교리는 줄기 또는 뿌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뿌리 역할을 하고 구약과 신약, 너무너무 아름다운 본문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교리를 잘 공부하셔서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본문들을 막 읽어내야 돼요. 여러분, 창세기부터 계시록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성경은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제가 시편 19편을 말씀을 드렸죠. 금 곧 정금보다도 더 사모할 만큼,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 정도로 하나님 말씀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발의 등이요, 우리의 길의 빛의 역할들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말씀을 읽으려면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 성경의 진리 체계를 익힌 다음에 성경 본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성경이 더 많이 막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이 성경 읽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제가 <laughs> 코로나 19로 인해서 우리가 한 3개월 정도 함께 매일같이 공부하는데 한편으로는 감사한 마음이 좀 들어요. 제가 그동안에 우리 교회 와서 계속해서 말씀을 가르쳤는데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가르치니까 좀 띄엄띄엄 가르치니까 여러분들이 있다가 다시 들어오시다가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매일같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니까 여러분들에게 큰 유익이 됐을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 한편으로는 이런 코로나 현상이 또 한 번 오면은 성경 전체에 대해서 이번 한 것처럼 정리를 해서 올리면 어떨까. 저랑 오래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계속해서 권별로 성경 공부를 같이 했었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 하니까 잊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공부처럼 전체 성경을 그렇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 교리 공부를 잘 하셔서 이 성경 본문으로 그 본문의 아름다움을 더 경험하시는 귀한 분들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은혜의 방편 중에 기도가 있거든요. 기도가 어떻게 은혜의 방편이 될까요? 여기 아름다운 씨앗들이 있습니다. 이 씨앗들이 자라야 되겠죠. 씨앗이 자라려면 자랄 수 있는 환경들이 조성이 돼야 됩니다. 그 중에 물을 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죠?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이 은혜를 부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부여해 주시는 방편들이 우리가 공부했던 말씀과 성례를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하나 더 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고 세례와 성찬, 이 성례도 성령께서 은혜의 통로 수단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만든 사람들이 기도를 은혜의 방편으로 넣었을까? 궁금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과 첫 사람 아담과 하와는 긴밀한 관계를 가졌는데 이 범죄로 인하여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사람에게 죄가 생기게 된 것이죠. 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지난번에 교리를 배웠던 것처럼 화목하지 않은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케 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그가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가 온전한 의를 이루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가 이뤄놓으신 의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놀라운 구원 사역을 이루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번제단의 어린 양처럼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의 중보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시는 중보자가 되십니다. 성경의 또 다른 표현으로 보혜사라고 말을 합니다. 보혜사라는 뜻이 뭘까요? 파라클레토스라는 헬라어인데 이 뜻은 카운슬러 또는 comforter, 그러니까 위로자 또 상담자, 우리를 도우시는 중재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뤄놓으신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부어진 것입니다. 근데 예수께서 이뤄놓으신 구속을 누가 적용할까요? 성령 하나님이 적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자기가 이제 떠날 것을 아시고 떠나간다고 말씀하니까 제자들이 낙심했거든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가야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낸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보혜사고 성령님도 보혜사입니다. 또 다른 보혜사이죠. 예수님은 원 보혜사고 성령 하나님은 또 다른 보혜사입니다. 그도 파라클레토스고 counselor comforter 역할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 하나님께 구할 것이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another counselor, 또 다른 보혜사를 줄 것이고 그가 영원히 영원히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셨어요. 물론 하나님도 예수님도 우리 가운데 계셔요. 근데 스피릿으로 계신 것입니다. 엄밀한 그분들의 좌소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일 것이죠. 그럼 우리와 함께 있는 분은 성령 하나님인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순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내주하신 것이죠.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구속도 적용하시지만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그럼 그가 어떻게 도우시는지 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첫 번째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도우실까요? 은혜의 방편을 사용하셔서 구속을 적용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성화, 거룩하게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신자 안에 거룩한 열정을 주시는 거예요. 거룩한 소욕들을 주셔서 죄와 싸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죄가 지배하지 않도록 죄를 계속 죽이는 역할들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오해는 뭐냐면 성령께서 우리 대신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서로 소통하도록, 서로 교제가 가능하도록 도우시는 것이죠. 그 도우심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신자들이 바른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지 도우시는 거예요. 놀랍죠? 그래서 로마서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뭘 기도할지 잘 몰라요. 어떻게 기도할지 잘 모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 이것이 성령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계속 기도할 수 있도록 소욕도 주시고 무엇을 기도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신자들 안에서 하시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 편에서 하시는 역할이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하시는 역할은 신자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온전히 열납되도록 받으심직하게 도우시는 거예요. 놀랍죠? 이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열납되게 그 기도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보고 있는데요. 어른들을 위한 대요리 문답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기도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더불어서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그의 긍휼에 깊은 감사를 드리는 것이다. 성령께서 우리가 바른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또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의 기도가 받으심직하게 도우신 것입니다. 놀랍죠? 여러분, 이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어떤 분들은 예수님에게도 하고 어떤 분들은 성령님께도 합니다. 근데 엄밀히 말하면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도우시고 중보자로 도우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시고 이 기도를 예수께서 도우신 것입니다. 중보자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력을 얻어서 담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떤 역할을 하실까요? Activator. 그러니까 활성화시키는 분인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더 활력 있게, 받으심직하게, 더 기도의 내용이 알찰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도가 은혜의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기도는 우리가 드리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관여하셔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과 기도를 거룩하여짐이라 말씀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말씀과 성례, 세례 성찬, 또 기도가 은혜의 방편이라면 찬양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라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찬양도 은혜의 방편일까요? 제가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게요. 긍정적으로 보자면 찬양도 곡조 있는 기도를 생각한다면 찬양도 은혜의 방편이 되는 것이죠. 또 엄밀히 말하면 찬양은 은혜의 방편이 아니라 마땅한 성도의 열매인 것이죠. 여러분, 찬양은요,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막 은혜 받도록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고요, 마땅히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열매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저는 우리 교회가 찬양을 좀 많이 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삶에도 찬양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찬양은 참 은혜로운 것이에요. 근데 이 찬양은 은혜 받기 위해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곡조 있는 기도로 표현될 때 우리 가운데 뜨거운 은혜로 함께 하게 되는 것이죠. 현대교회는요, 보편적으로 연약한 시대라 이 찬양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어 있어요. 은혜의 통상적 방편, 말씀, 세례, 성찬, 기도는 좀 소홀히 하고 좀 무시하고 지나치게 찬양이 뭐 집회로 과열되는 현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나치게 감성적으로 나가서 여러 뭐 찬양 사역자들도 생기게 되고 찬양 집회도 막 대규모로 있게 되고요. 저는 솔직히 그런 그 신드롬, 찬양 이런 열기들이 막 과열될 때 좀 걱정을 했어요. 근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더 보편적으로 연약해진 거예요. 말씀과 성례와 성찬, 기도는 조금 더 소홀해지고 멀어지고 이렇게 감성적으로 터치하는 이쪽을만 더 사람들이 과열 현상들이 있게 된 것입니다. 찬양은 너무 아름답고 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바고요. 우리가 은혜를 얻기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의 방편들을 활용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기도에 대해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요, 오늘 문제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우리의 소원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첫 번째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이라고 제가 노란색을 적어왔죠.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런 기도는 타 종교도 다 마찬가지겠죠. 종교가 없는 사람도 자기의 소원을 아뢰는 것을 기도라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기독교, 개신교 교회 기도는 달라요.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우리의 소원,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소원을 아뢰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이 아닌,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소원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뜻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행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제한받지 않으시고 그가 스스로 하시는 일입니다. 창조나 구속이겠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신자들에게 바라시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뜻이 있어요. 그 뜻에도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는 궁극적인 뜻, 보편적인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개별적, 구체적인 뜻입니다. 궁극적인 뜻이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 구원을 받는 것, 거룩해지는 것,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기도하는 것. 이것이 궁극적인 뜻이겠죠. 분명히 나타내 보여주신 뜻입니다. 근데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뜻은 감추시기도 하세요. 보여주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어디에 나타났습니까? 계명에 나타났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주기도문도 볼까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이것을 향한 것이 우리들의 소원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더 이름이 높임 받도록, 하나님의 명예가 더 아름다워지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필요한 만큼의 양식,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주기도문 하면서 자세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뢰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도 아뢰야죠. 구체적인 것도 아뢰야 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많은 기도 제목도 있잖아요. 아뢰야 되죠. 그러나 먼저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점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위시리스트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 교인들한테 가끔 물어보거든요. 기도 제목에 대해서. 근데 너무 우리들에게 집중이 돼 있어요. 우리들의 건강, 사업, 뭐 자녀, 복, 뭐 더 큰 아파트, 뭐 승진. <laughs> 물론 그것도 강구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우선하는지 봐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지를 봐야 될 것입니다. 또 두 번째, 기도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전할 때 가끔 그런 분들이 계셔요. 목사님 말씀을 드리면 제가 발가벗겨진 것처럼 막 소소하게 자기의 죄가 막 드러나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올바른 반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봤을 때 우리의 죄가, 우리의 수치심이 드러나야 돼요. 그러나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고치시기 위한 것이죠. 우리를 깨끗게 용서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의 신자의 올바른 반응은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죄를 뉘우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죠. 제가 시편 말씀을 좋아하는데요. 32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있잖아요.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죄를 토설하지 않으면 우리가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근데 이런 괴로움들이 나중에 잊혀질 정도로 양심이 무뎌지면 안 됩니다. 우리 양심이 예민해져서 우리의 죄를 슬퍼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웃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고 괴로운 것이죠. 괴로움이 막 신음하게 되지 않습니까? 너무 신음해서 이 시인 기자는 자기 뼈가 쇠했다는 것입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우리에게 죄책감을 주시니까 자기 막 마음이 짓눌러지는 것 같아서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에 대한 아픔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회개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절망감은, 이런 죄에 대한 깨달음은 아름다운 감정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 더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5절에 더 나갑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이런 죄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이 신앙이 더 활성화가 되려면, 은혜로운 열정으로 더 활기 있게 신앙생활 하려면 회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과가 무엇입니까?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로다. 여러분, 애통한 뒤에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간구하면 하늘로부터 오는 내밀한 위로가 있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거룩한 희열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어디서 얻을 수 있습니까? 기도에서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는 반드시 죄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주기도문 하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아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늘 그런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 저는 정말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죄, 우리들이 정말 기피해야 될 죄는 원망과 불평입니다.
불평하는 입술, 이 짜증 섞인 그런 말투, 그건 정말 신자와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깨닫게 되면은 우리가 얼마나 부끄러운 사람인지 알게 될 거예요. 우리는 늘 한결같지 않고 신실하지 못하고 늘 좌충우돌하고 변덕스럽거든요. 하나님은 늘 한결같으신 분이세요. 일양 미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성을 숨기실 수 없고 본성을 감추실 수 없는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좀 무시하는 것 같았을지라도 진짜 그 본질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결 같으신 것이었어요. 이것을 깨달으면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저는 목회하면서 가끔 투덜투덜 되시는 분들, 지금 자기 일이 잘 안 풀린다고, 자기 일이 계속 막힌다고, 반드시 열려야 될 일인데 닫혔다고 굉장히 원망 섞인 투로 그 볼멘 소리 하는 분들이 있어요. 좀 안타까워요. 그래서 좀 기다리는 마음들이 좀 있습니다. 나중에는 그런 것들을 깨닫고 감사로 돌이키는 분들이 있을 때 좀 마음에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이죠. 적용하고 마칠까요? 오늘의 적용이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가 온전히 열납되도록 도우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계속해서 적용해 가시면서 우리를 은혜의 처소로 지어 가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은혜의 방편으로 계속 우리를 도우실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순종하심으로 이 은혜의 방편으로 나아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온전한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뜻, 우리의 소원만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에 일치되는 것을 찾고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들의 죄가 반드시 토설돼야 되고요. 그 토설될 때 거룩한 위로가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망 불평이 아닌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들의 신앙의 근육을 키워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늘 낙심 가운데 있고 늘 원망 가운데 있다면 성령께서 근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고요. 여전히 하나님은 일양 미쁘신 것을 믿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부여잡고 의지하시고 나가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자세하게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우리의 소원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아 감사하는 것입니다. 늘 기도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풍성한 그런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